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조끼 지난번에 했더니 베스트를 너무 좋아해 주셔서 조끼 베스트 2부를 오늘 하겠습니다. 먼저 1번 상품은 인디핑크 조끼예요. 색상이 인디핑크. 여기 단추가 너무 예쁜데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가반은 53이고요. 앞은 다 열려요. 가반은 53이고 기장은 54. 이거는 가격은 18,000원입니다. 뒤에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2번, 좀 전에 보여드린 건 1번 상품, 2번 상품은 앞지퍼. 앞에 지퍼가 있는데 이렇게 주머니도 있어요. 이렇게 주머니도 있고 베스트 이거 앞에 지퍼 다 열리는 거, 뒤에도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제가 같이 코디해 보니까 이런 니트 스커트예요. 니트 스커트인데 이런 니트 스커트에 같이 코디해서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입으면 예뻐요. 2번 상품은 컬러가 한 가지가 더 있어요. 2번 상품은 카키 컬러도 있어요. 이렇게 카키색 컬러로 앞에 집업으로 되어 있는 거.
소화불량 치란 과식은 위제로.
2번 상품은 까멜 컬러하고 카키 컬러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가반이 49, 기장이 55예요. 5부터 66 반까지 가능한데 이거는 가격은 20,000원입니다. 3번 상품 소개시켜 드릴게요. 3번 상품은 집업으로 된 화이트 조끼예요. 이것도 앞에가 집업으로 돼서 지퍼로 다 열려요. 열리고 화이트 니트 조끼예요. 니트 조끼인데 이거는 가반이 48이고 기장이 52, 48에서 50인데 이 화이트 조끼는 5에서 66 사이즈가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크지는 않아요. 5에서 66 사이즈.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니트, 화이트 니트고요. 가격은 17,000원입니다. 3번 상품. 4번 상품은 보여드립니다. 4번은 후드가 있고 블루 집업이에요. 이거는 두 가지. 앞에 똑딱 단추도 있고 또 앞에 지퍼랑 있어요. 지퍼도 있고 똑딱 단추 있고 주머니는 색 위에 하나랑 세 군데가 있어요. 후드여서 요거는 봄에 요거 후드를 밖으로 내놓고 밖에 아우터 하나 더 입어도 괜찮고 이 후드 조끼 요것만으로도 아우터가 될 수 있어요. 요 블루 색상도 너무 예뻐요. 이거는 블루 후드 집업은 가반이 46이고 기장은 60이에요. 5566 사이즈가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19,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5번 상품은 제가 입고 있는 베이지 조끼예요. 이 베이지 조끼는 그냥 요렇게 니트 하나만 입으면 이 베이지 조끼는 제가 보니까 배를 가리기에 좋을 것 같아요. 배 가리기에도 좋고 이 베이지 니트 조끼는 구멍이 송송 나 있는데 가반은 53이고 기장은 앞은 60이고 뒤는 71이에요. 앞이 뒤가 좀 더 길어서 엉덩이 덮는 기장으로 돼 있어요. 요거는 13,000원, 가격은 13,000원입니다. 사이즈는 77 가능합니다. 그리고 5번 상품은 13,000원이고 6번 상품 옐로우 노란색 조끼예요. 노란색 조끼인데 이거는 앞에 단추가 있어요. 앞에 단추가 있어서 이렇게 안에 블라우스 입고 봄에 이렇게 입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 단추 이렇게 앞에 3개 있고 다 열리고 이렇게 올록볼록 이렇게 나와 있는데 니트 예뻐요. 이거는 6번 상품 노란 니트는 가반이 45, 기장이 48입니다. 이건 가격이 14,000원입니다. 5566 사이즈. 그다음에 7번 상품은 부엉이 조끼 니트예요. 부엉이 니트 조끼인데 요거는 컬러가 세 가지, 화이트하고 블랙, 또 가운데는 브라운 까멜 컬러 요런 컬러 있어요. 앞에 부엉이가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앞에 부엉이가 요렇게 돼 있는 거 너무 귀엽고 예뻐요. 뒤에는 없어요. 뒤에는 없고 앞에 이렇게 부엉이 있는 요 세 가지 컬러, 부엉이 조끼 니트는 17,000원입니다. 가반은 52고 기장은 54여서 55부터 66 반까지가 좋을 것 같아요. 따뜻하게 이제 지금 입기에 괜찮아요. 그리고 8번 상품 보여드릴게요.
8번 상품은 사이즈가 좀 커요. 88 사이즈 조끼인데 8번 상품 요 베이지 조끼는 가바는 57이고 기장이 55예요. 가격은 19,000원, 19,000원이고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 사이즈가 좀 커요. 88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9번 상품 보여드릴게요. 9번은 블랙, 77 사이즈 블랙이고 가바는 52, 기장은 63이에요. 기장이 좀 여유가 있고 요새 크롭이 주로 많이 유행인데 요거는 좀 기장이 길어요. 긴 거 좋아하시는 분은 괜찮아요. 77 사이즈고 가격은 17,000원입니다. 이것도 니트예요. 니트로 돼 있어요. 니트로 돼 있는 거고. 네, 마지막 상품 10번 상품 보여드릴게요. 10번 상품은 네이비 컬러예요. 네이비 컬러고 77 사이즈. 요거는 앞에 열리는 건 아니라 이렇게 위로 뒤집어 쓰는 거고 니트예요. 가바는 53, 기장은 57. 가격은 15,000원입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네. 조끼를 한번 했더니 방송했더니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하셔서 조끼를 한번 오늘 더 2부 순서로 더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즐거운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